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정재호 의원님, 2분 사용하신 건 아시죠?
예, 빨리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저녁 뭐 드셨어요?
네. 이진복 위원장님께서 사주시는 맛있는 라면 먹었습니다.
우리는 정무위는 라면 먹고 이렇게 열심히 한다는 걸 언론에서 좀 보도를 해야 되는 겁니까?
예. 더구나 이진복 위원장님께서 사주신 겁니다.
민생 관련해서 두 가지만 신속하게 질의를 하겠습니다. 반려동물 키우십니까?
아닙니다.
예, 반려동물 표준수가제 진료비에 관련한 것인데, 이게 관계부처가 농림부를 주무부처로 해서 금융위, 공정위, 기재부까지 또 관계되어 있습니다. 진료비 부가가치세를 없애달라는 게 또 수의사들의 요구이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이미 600만 세대에 1000만 마리가 이제 양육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육이 아니라. 공정위는 99년 이전에 수의사법에 근거해서 동물 진료 수가를 표준화를 우리나라는 시행 중에 있었는데 99년 이후에 공정위가 자율경쟁 유도 방침에 따라서 수가제를 폐지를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반려동물이 너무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검토를 다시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공정위 의견이 아직도 그 수가제, 표준 수가제를 반대하고 있으면 매우 곤란하다. 제가 총리실에도 국감 때 이 각 부처들 연계성이 있기 때문에 모아서 총리실에 총리 과제를 한번 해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전향적인 검토가 있길 바라고요.
예. 네, 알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게 이제 금융위 금감원 사안인 줄 알았는데 따져보니까 공정위가 역할을 해야 될 일이더라고요. PG사라고 있습니다. Payment Gateway라고 그거 한번 찾아보십시오. 여기에 가맹점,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만 있는 게 아니라 호스팅 수수료, 각종 중개 수수료를 붙입니다. 이게 가맹점 법, 가맹사업자법, 그 규율하는 그하고 관계가 되어 있는데 11만 5천 개소 정도가 있는데 PG 가맹점, 그러니까 오프라인에 그 가게를 열 수 없다면은 젊은 사람들이 주로 하고 있을 겁니다. 청년 창업들이라고 봐야 되고, 그래서 중개 수수료나 호스팅 수수료와 관계해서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대형 PG사들 중심으로 의견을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전혀 그러니까 파악을 못하고 있는 사안인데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춰야 됩니다. 시간 남았는데 그냥 끝내겠습니다. 멋지죠? 예, 감사합니다.
20초만 남겼습니다.